네, 봅시다. 뭐 판단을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분분수 합 따로, 등비수열 합 따로 구해서 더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그럼 이제 시작 지점만 좀 잘 잡으면 되지 않을까? 끝 지점은 어차피 다 뭉개질 테니까. 그럼 분분수부터 가자. N이 홀수일 때인데 5부터 시작하면 되겠다, 그치? 그리고 이 녀석의 특징, 야 이거 보면 빡 이거 분분수는 늘 맨 앞에 몇 개, 맨 뒤에 몇 개, 몇 개 남는지 그것만 좀 대답했으면 좋거든. 이거 몇 개 남는 거야?
한 개씩.
이거 두 개씩 남는 거야. 그 2 차이 나는 거 있잖아. 분분수는 다 써서 풀면은 하수야. <laughs> 이거 나중에 다 외워야 돼. 이게 하나씩 남는 거. 이게 2 차이 나고 2 차이 나는데 이거 두 개씩 남는 거. 이것도 이건 하나씩 남는 거. 그런 거야. 실제로 뭐 써봐서 막 이렇게 보는 거잖아. 근데 이렇게 설명할게. 이게 어차피 분리가 뭐 2분의 1은 뻔하고 이렇게 분리되는 거잖아. 2분의 1은 이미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분리되는 건데 이게 커지면서 이게 됐을 때 상쇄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얘가 일씩 커지잖아. 너희들 이거 등차수열 일반항인 건 아니야? 등차수열 일반항의 1차식이지? 그리고 공차가 1차항 계수지? 공차가 1인 거, 공차가 2인 거. 그러니까 1씩 커지고 2씩 커져. 그러니까 얘는 얘가 되려면 두 번만 해. 근데 얘는 2 차이 나는데 2씩 커지니까 바로. 그래서 얘는 하나 남고 얘는 두 개 남는 거지. 그런 것을 생각했으면 좋지. 그러면 이제 그걸 발전시키면 너희들은 이것도 대충 짐작할 수 있는 거지. 얘 몇 개 남겠어?
세, 한 개.
3개. 얘는 1개. 그리고 그 무한급수 무한으로 갈 때는 뒤에가 다 사라지잖아. 그러니까 앞에 것만 남겨둔다고. 그러니까 얘는 맨 앞에 2개. 근데 그게 5부터 시작해서 5분의 1하고 6분의 1하고 이렇게 두 개 남을 거라고. 그 뒤에는 다 사라지고. 아, 물론 P가 있겠지. 이렇게. 응? 이거 다 더하면 이렇게 나오고. 이 짝수 다 더하자. 짝수는 보면은 당연히 등비수니까 1-r분의 a 딱 그것만 쓰는 거지. 무한 등비급수만큼은 상관이 없어. 1-r분의 a로 다 풀니까. 짝수 번째만이니까 두 칸씩이니까 공비가 어떻게 되는 거야? 4분의 1 되는 거지? 이게 이렇게 되면 초항이자 공비인 거 알지? 초항 공차가 똑같으면 그 왜 되게 예뻐. 초항이 3이고 공차가 3이면은 등차수열. 초항이 3이고 공비가 3이면은 등비수열. 예, 초항과 그게 같을 때 되게 예쁘다고. 예, <clears throat> 4분의 1. 그 다음에 초항은 6부터 시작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6붙으면 어떻게 쓸까? 64냐? 이렇게. 이거 두 개 더해서 12분의 2라고 해서 P를 구하면 되겠다. 그죠? 네. 조건들이 되게 읽어내기가 힘드네요. 이건 뭐 분수로 된 수열이고, 그냥 모르는 수열이죠. 무슨 수열인지 모르는데 합이 TN이고, 네. 그 다음에 분수니까 이게 아마 분모가 3씩 커지는데 분자가 1씩 커지니까 점점 작아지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뺐겠지. 양수가 나오게. 어쨌든 얘는 어떤 수열인지 모르는데 그거보단 크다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근데 n번째 항에 대한 얘기인 거고. 그리고 합은 보통 SN-SN- 이렇게 차이로 질문을 하는데 얘는 더했어요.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등호였으면 되게 편하게 풀었을 텐데, 등호였으면 어차피 PP로 쓰니까 2P가 이거라고 해서 쓱 풀면 좋았을 텐데. 부등호니까 네. 그래서 슬쩍 봤더니 9분의 30의 절반이 되나 했더니 그런 답이 없는. 잠깐 되나? 잠깐 9분의 30에 2P가, 아 이게 등호라고 생각하고 양쪽에 극한을 취하면, 그지? 2P가 9분의 30이 되는 거니까 그럼 이게 3분의 10이고 2로 나누면은 3분의 5. 답이 있다. 오, 이 답이네? <laughs> 네, 이렇게 되네? 근데 위험하니까 이제 살펴보자. <laughs> 어떤 말인지. 일단 식을 좀 만들고, 오! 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걸 가지고 이렇게 식을 구성해서 부등식 하나 만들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양변에 시그마를 취해서 TN을 만들어볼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그렇게 만들면은 이쪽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다면 샌드위치로 풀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샌드위치였기 때문에 이게 답이 됐나봐. 예, 이게 예상이 되죠? 이제 그걸 한번 해볼게요. 이제 A, 이거는 3n 마이너스 1 n 플러스 3 빼기, 이건 그 다음부터 이거보다 3큼 되는 거니까 3n 플러스 2고 얘는 1큼 되는 거죠? 얘는 2씩 커지는 거니까 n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게 bn인데 거기에 시그마를 취하면 그게 tn이 되는 거고. 자, 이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이걸 살펴보자면 뭐가 막 없어질 것 같이 생기지 않는데 어차피 이거 계산 안 되잖아요. 이거 시그마 한다고 해서 뭐 소거되는 형태가 될 것 같지도 않아요. 네, 분모 따로 달라지고 분자 따로 달라지니까 같은 모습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더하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래쪽에다가 이제 tn 플러스 1 되는 것도 더 해볼게요. tn 플러스 1면은 이걸 잘 표현했네. 얘가 봐봐. 내가 지금 여기서 그 n이 1부터 그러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가고 시그마 k는 1부터 n 플러스 1까지 가고 요건 다르겠지만 극한 취하면 그게 다르겠니? 그지? 그러니까 지금 멈칫하고 있는 거야. 이게 수렴한다는 보장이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멈칫하고 있는 거야. 수렴한다고 가정하고 풀면은 별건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숫자를 집어서 좀 관찰 좀 해볼까? 1 넣으면은 2분의 4? 그 다음에 그 3 커지고 1 커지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2 넣으면은 그러면 아 잠깐만 되는구나. 나 왜 바보같이 그걸 누르고 있었지? 이렇게 쓰니까 안 보였구나. 미안해. 나 수정 좀 할게. 이렇게 써야지 잘 보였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썼으면 없어진 게 너무 잘 보였을 텐데. 그지? 1부터 n까지 이렇게 하면 A1 빼기 A2, A2 빼기 A3 이렇게 하니까 없어진 게 잘 보이잖아. 그지? 아, 이런 거였네. 야, 이런 거 쓰면 또 맨 앞에 하나 맨 뒤에 하나 남는 거잖아. 그지? 맨 앞에 하나는 A1이겠지? 1부터니까. 그러니까 여기 1 넣어봐. 저기 1 넣으면은 아까 2분의 3? 이게 맨 앞에 하나 남고 맨 뒤에는 이것의 무한대가 나오지 않겠냐? 그지? 그러니까 빼기 3분의 1 이 이것의 결론일 것 같아요. 이해됩니까? 네.
그게 계산하면은 어떻게 되지? 아, 이게 2죠. 2 빼기 3분의 1이지? 3분의 5인가? 이렇게? 네, 3분의 5가 됩니다. 3분의 5. 그리고 수렴하는 값이, 수렴하니까 이거나 이거나 다를 값 없겠지. 내가 식을 하나 더 세워서 했다 하더라고. 네. 그러니까 이쪽은 근데 이미 내가 그 무한대 극한을 취해버린 거예요. 같이 놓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여기 극한 취하면 이제 얘는 그때는 PP가 되는 거고, 여기 이제 극한 취하면 그때 9분의 30이 되는 거야. 그쵸? 결국 같은 얘기네요. 여러분, 무한급수의 핵심은 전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작은 수도 무한히 더하면 발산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수렴하는 것들만 우리는 다루잖아. 그래서 딱 하나만 나와요. 그게 뭐죠? 그게 부분수 소거 형, 그러니까 소거 형태만 나와요. 다 없어져야지 수렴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뭐 대단한 모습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소거형이어야만 해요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보셨듯이 소거형이려면 이게 n 플러스 1번째면 이게 n번째 모습이어야 돼요. 알겠어요? 그리고 위에 것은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의 n 플러스 1번째 모습이니까 그보다 2 작은 모습 2n 플러스 1이어야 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뭐 어떻게 다르게 푸셔도 되겠지만, 아, 이건 출제가 그거네. 그거다, 그거. 그 limit <clears throat> n이 무한대로 갈 때 뭐지? 시그마 an ak k는 1부터 n까지 이 뭐 317이야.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낚시잖아. 이 낚시고 출제의도는 이거지. A 무한대가 0이다. 그죠? 이게 그런 거네. 그래서 이게 0이라고 풀면 이게 나올 거예요, 아마. 근데 제가 지금 그냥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접근했습니다. 네, 나중에 풀어보세요. 그럼 여기 나올 겁니다. <clears throat> 나올 거고, 아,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비슷하게. 뭐 확 같진 않아도. 그래서 그것에 2n 플러스 1이면은 너네 그거 아니야? 그 홀수 이 형태면은 10까지 더하면은 10의 제곱 나오는 거. 홀수 n개 더하면 제곱수 나오는데.
그러니까 2n 플러스 1이면 그 다음 홀수니까 이게 3부터 11번째 홀수까지 나오게 되는 거고 1부터 더했으면 그게 11의 제곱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거 답이 아마 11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내 생각이 맞다면, 이게 2n 플러스 1이었다면 나올 테고 121 빼기 1이니까 120 나오겠지. 맞는데? 검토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풀어가고.